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가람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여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 죽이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를 침상째 내게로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곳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자, 오늘 말씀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는 이런 장면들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왜 사울이 다윗을 끝까지 자꾸 죽이려고 그렇게 발버둥을 쳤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지만 다윗에게 사실은 분명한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도 그조차도 방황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전반부에는 다윗을 사랑하는 요나단이 다윗을 구명해보고자 아버지를 설득할 때 이 사울은 이 다윗을, 다윗이 죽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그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돌아서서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다시 혈안이 되어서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런 모습을 보면 사울의 정신적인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는 걸 분명히 볼 수 있죠. 그 또한 구 절에 보면 악령이 그를 사로잡아서 그를 이끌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울은 정신이 온전한 상태도 아닐 뿐만 아니라 다윗에게는 그럴 만한 죽을, 죽임을 당할 이유, 이렇게 퇴출되어야 할 이유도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사울은 악령에 사로잡혀서 잘못된 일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다윗을 죽일 만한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에 대한 이런 끊임없는 사울의 이런 집착의 모습은 사울에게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다윗에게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 어떤 이유가 있었길래 사울은 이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 이유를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에 두 군데에서 등장합니다. 하나는 팔 절에 보시면 요나단이 사울을 구명하기 위해 노력할 때 사울이 그는 죽지 않을 거다 라고 온순한 마음으로 말해줬을 때 다윗은 사울에게 와서 다시금 열심히 충성스러운 모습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죠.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사울이 구 절에 보면 단창을 가지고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왜일까요? 사울, 사울이 다윗 안 죽인다고 해놓고 왜 갑자기 또 돌연 이런 일을 행하고 있을까요? 그건 첫 번째, 저는 사울의 시기심이, 인간적 이 시기심의 마음이 이러한 죄를 불러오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억하듯이 다윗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는 노랫소리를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이 이유가 되어서 사울은 그 이후에 다윗을 끝까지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었죠. 이게 다윗이 죽어야 할 이유였다면 이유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사울의 시기심이 다윗을 죽이게 했다라는 이야기이죠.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또 하나, 오늘 성경은 사울이 왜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는가의 이유를 말해줍니다. 두 번째는 구 절에 보면 악령이 사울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죽을 만한 이유가 전혀 없고 이렇게 버림받을 이유가 전혀 없었던 충성된 자였지만 악령이 그를 사로잡을 때 그는 판단을 잃게 되고 완전히 엉뚱한 짓을 저지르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울은 악령에 사로잡힐 때 엉뚱한 일을 행하며 죽음에 내모는 그런 존재가 될 수밖에 없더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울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어찌 보면 사울은 굉장히 불쌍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악령에 사로잡히고 이 시기심에 끌려다니는 아주 불쌍하고도 처참한 상태의 삶이었습니다. 외면적으로는 왕이었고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하는 최고의 권력자였지만 정작은 그의 마음속에 이 시기심과 또 그 마음을 지배하는 사탄이 이리저리 마음대로 끌고 다녀, 끌고 다니는, 그렇게 끌려다니는 존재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죠. 여러분, 아무리 껍데기가 화려하면 뭐합니까? 내 속에 이 작은 것에 끌려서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는 모습이라면 가장 불쌍한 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오늘 나를 이끌고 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나를 사로잡고 끌고 다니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무엇에 이끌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울은 두 가지에 이끌려 살았습니다. 하나는 시기심, 적의의 마음에 가득한 시기심에 이끌려 그는 살았고, 또 하나 악령에 사로잡혀 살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만 그의 인생에 나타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고 오히려 극악한 흉악한 일들만 그에게서 나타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오늘 나는 무엇에 이끌려 살아갑니까? 여러분, 돈에 이끌려 살아갑니까? 아니면 돈이 없어 조급함에 이끌려 살아갑니까? 사울이 시기심에 이끌려 살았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마음의 두려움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내가 가진 것이 없음에 대한 불안증에 이끌려, 그 조급증에 이끌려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선한 열매를 맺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의 조급함을 몰아넣는 삶의 요소들이 우리 안에 많겠지만 믿음은 뭡니까? 그런 것을 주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믿음에 이끌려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조급할 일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시기할 만한 일이 내 안에 일어나지 않는 삶이 아닙니다. 두려운 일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그런 요소들이 있지만 그 모든 걸 주님께 내어 맡기고 살아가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사울은 악령에 사로잡혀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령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악령에 사로잡히면 사람을 죽이고 곡해하고 악하고 사악한 결과를 만들지만 성령에 이끌리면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 암울한 상황에 있어도 소망의 열매를 맺게 되고 우리가 아무리 보잘것없는 존재라도 하나님 앞에서의 영광의 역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아름다운 은혜의 삶이 있어야 합니다. 사울은 우리에게 반면교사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기심에 이끌려 죄악에 이끌려 살면 안 됩니다. 악령에 이끌려 살면 안 됩니다. 반대로 성령에 이끌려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내어 맡기는 신뢰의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 삶에 어떤 두려운 일들이 혹은 조급함에 나를 내어 모으는 일들이 내 삶에 일어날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모든 일들마저도 주님께 내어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담대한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 우리는 악령에 쫓기지 않고 사탄에 떠밀리지 않고 성령에 이끌리어 살 수 있습니다. 성령님, 내 안에 역사하옵소서. 나는 주님 손 붙잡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의 기도로 오늘 하루를 아름답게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감비아의 한병희 김현희 선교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울의 모습을 보며 반면 교사로 삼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사울 닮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불안증에 시달리면서 하나님 시기심에 사로잡혀 멀쩡한 사람을, 무죄한 사람을 죽이려고 혈안되었던 이 사울의 모습, 하나님 이 모습처럼 우리도 엉뚱한 일들을 일삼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불안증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모든 삶을 내어 맡기고 주님을 확신하고 신뢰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의 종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이끄시는 선한 은혜에 이끌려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성령에 사로잡힌 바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울이 악령에 사로잡혀서 죽음과 죄악을 뿜어내었던 것처럼 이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성령에 이끌리어 아름답고 귀한 믿음의 모습을 살아내는 귀하고 아름다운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병희 김현희 선교사님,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 가운데 담대함과 건강함과 하나님의 확신 가운데서 주님의 귀한 사역 잘 감당하게 하시고 안식년 동안 하나님 삶의 재충전과 내일의 사역을 준비하며 아름답게 하나님 내일을 잘 준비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이 하루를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님이 이끄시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복 주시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